자, 우리 오늘 말씀은 주의 사랑으로, 아니, 죽도록 충성하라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하나, 둘, 스트레칭. 우리 쭉쭉. 나이 들면 이게 점점 오므라든다고 합니다. 쭉쭉. 자, 하나, 둘, 하나, 둘. 자, 우리 오후 예배 때는 또 항상 우리가 운동과 함께 또 성경 퀴즈가 있으니까 또 운동은 오후 예배 때 이렇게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소식입니다. 스티브 선교사님이 현재 중국에서 열심히 이렇게 선교 중에 있습니다. 또 건강하게 또 안전하게 하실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 다다음 주 월요일 날 이렇게 마치고 돌아올 예정입니다. 장로 임직식이 내일 있습니다. 내일. 내일 몇 시라고요? 11시에 장로 임직식이 11시에 있습니다. 여기 오전 11시. 임직자는 홍인유 장로님이고요. 주관은 서울지방에 우리 기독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 개혁 서울지방의 주관으로 순복음교회에서 여기서 있을 예정입니다. 오전 11시에 있으니까 혹시 못 오시는 분 계신가요? 내일? 다 오실 수 있어요? 아, 내일 못 오세요? 네. 네네. 아, 네. 되도록이면 오셔서 같이 축하해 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clears throat> 12월 22일은 우리 장로, 또 안수집사, 권사, 우리 장로는 홍인유 장로님이 월요일 날 받고 우리 소명교회에서 또 한번 이제 감사 예배가 있을 예정인데, 그때는 안수집사, 홍평식 안수집사, 또 강혜숙 권사, 김보경 권사, 서영순 권사, 임직 감사 예배가 12월 22일에 있습니다. 원래 다음 주에 하려다가 유경식 장로님, 유호인 권사님이 일정이 있어서 계속 지금 교육받고 계시대요. 그 일정이 다음 주 주일까지여서 그 다음 주에 우리 22일 날 우리 예배 시간에 임직 감사 예배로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때는 우리 우리 임직하시는 분들 모두 또 특별히 권사님들 또 안수집사 안수식이 있을 예정이고요. 그 안수식에는 또 이제 담임 목사 중심으로 또 우리 이순열 전도사님과 또 우리 홍인유 장로님께서 안수위원으로 이렇게 같이 도와주실 예정입니다. 우리 장로 임직 감사 예배 또 주보가 나왔는데 그거는 내일 또 나올 예정입니다. 임직하시는 분은 우리 홍인유 장로님 사진 보이시죠? 네. 여기 얼굴 잘 안 보이시나요? 네, 보이시죠? 예. 홍인유 장로님 임직 내일 예정입니다. 그리고 우리 준비하실 것은 우리 홍인유 장로님 다 아시겠지만 다른 뭐 가운이나 이런 건 다 준비됐을 것 같고 정장 입고 당연히 오실 텐데 짧은 답사가 있을 예정입니다. 저희가 이제 안수화 드리고 홍인유 장로님이 답사하시는 시간이 있어요. 한 1, 2분 정도 짧게 간단하게 이제 감사의 말, 뭐 간증, 짧은 간증 시간이 있으니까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초대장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12월 22일 날, 주일날 오전 11시 우리 임직 권사님과 안수집사 위주로 이렇게 임직 감사 예배가 있을 예정입니다. 자, 오늘 말씀 죽도록 충성하라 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말씀 보니까 서머나 교회에게 편지하라라고 시작합니다. 서머나 교회. 여러분 그 요한계시록에 몇 개의 교회에 대해서 이렇게 편지를 썼는지 아시나요? 그렇죠. 행운의 숫자 7, 7교회에 편지를 쓰게 됩니다. 오늘 이제 말씀은 두 번째 교회에 대한 말씀입니다. 서머나라고 하는 교회가 있는데 이 교회는 보면 처음이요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는데 환난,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하다. 네가 지금 가난하고 환난 가운데 있다. 그런데 그 마음은 부유하대요. 마음이 부유하고 겉은 힘들지만 마음 가운데는 여유가 있어요. 다른 사람에게 오히려 베풉니다. 마치 과부의 두렙돈처럼 자기가 가진 건 없어도 마음이 풍족해요. 자기의 전부를 드릴 수 있는 그러한 부유한 마음이 있다라고 이 교회를 칭찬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이 교회에 대한 칭찬과 함께 책망에 대한 말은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면 좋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자, 이기는 자에게는 무엇을 준다고 했냐면 생명의 관을 준다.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일곱 교회를 제가 한번 살펴봤습니다. 아시아의 일곱 교회. 예전에 아시아는 지금의 어느 나라인지 아시는 분 계신가요? 그렇죠. 터키. 터키가요, 땅덩어리가 넓죠. 이 터키의 아라랏산으로 우리가 생각되는 그 산도 있고, 지난번에 터키가 고생했죠. 많이 고난을 당했습니다. 작년 초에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지진으로 수만 명이 죽었죠. 이 터키 지방에 여기 그 시리아도 많이 죽고요. 또 이 터키도 많은 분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이 터키가요, 초대교회의 아주 중요한 또 본거지였습니다. 그 중에 일곱 교회가 다 터키에 있어요. 요 강만 건너면은 저 그리스가 있고, 터키가 요 유럽 대륙에도 일부가 붙어 있습니다. 이스탄불이라고 하는 수도가 요 터키 건너편에도 여기도 터키예요. 저쪽은 그리스, 더 가면은 이탈리아 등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서머나 교회가 어디 있나요? 요 일곱 교회 중에? 여기 보이시죠? 두 번째. 신기하게도 일곱 교회 순서가 요 이렇게 에베소가 첫 번째, 두 번째가 서머나, 세 번째가 버가모, 네 번째가 두아디라, 다섯 번째가 사데, 여섯 번째가 필라델피아, 일곱 번째가 라오디게아. 이렇게 삥 둘러서 일곱 교회를 요한계시록 2장에서 3장에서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 놀랍게도요, 칭찬을 받은 교회들이 있고 또 칭찬을 받지 못한 또 교회도 있습니다. 또 책망을 받은 교회도 있고 책망을 받지 못한, 책망이 없는 칭찬만 받은 교회도 있습니다. 칭찬만 받은 교회는 혹시 어느 교회라고요? 그렇죠. 오늘 서머나 교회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빌라델피아 교회도 작지만 너희는 신실하다라고 칭찬한 교회가 바로 빌라델피아. 서머나는 칭찬만 있다고 했죠. 고난과 환난 가운데 있지만 너희는 어떤 교회다? 부요한 교회다. 우리 소명교회가 이런 교회. 또 작지만 신실한 교회가 필라델피아 교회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책망받은 교회, 책망만 받은 교회는 어디일까요? 라오디게아. 라오디게아는요, 너희 신앙이 너무 미지근하다. 덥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다. 덥다라는 것은 뭘 이야기하냐면 뜨겁다라는 것, 열정이 있다는 것. 차가운 또 신앙이 있다는 건 뭘까요? 예리하게 말씀을 분석하고 이게 잘못됐는지 잘하는지 딱딱 지식적으로 충만돼서 하나님을 더 알려고 노력하는 그러한 것이 이제 차가운 또 신앙인데, 여기에서 이제 신앙이 떨어졌다 그런 얘기는 아니고요. 여기 미지근한 신앙으로 책망을 받았다라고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에베소는 열심은 있지만 첫사랑을 잃었다. 서머나 교회는 환난과 고난 가운데 있지만 어떤 교회다? 부요한 교회다. 버가모 교회는 외부 핍박은 견뎌냈지만 이단 문제가 있다 너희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두아디라는 사랑과 인내가 있지만 거짓 이단이 거짓 가르침을 용납하고 있다. 사데 교회는 겉으로는 살아있으나 실상은 죽은 교회다. 빌라델피아는 작지만 신실한 교회다. 라오디게아는 미지근한 신앙으로 책망을 받을 만한 게 있다라고 이렇게 일곱 교회에 대해서 영적인 상태에 대해서 이렇게 정리를 또 해봤습니다. 열심, 에베소는 열심은 있지만 처음 사랑을 잃었고 서머나는 고난 중에도 충성됐다. 너희는 부요한 교회다. 그러므로 죽도록 충성하라. 버가모는 외부 핍박은 견디지만 내적 이단 문제가 있다. 두아디라는 사랑과 인내가 있으나 거짓 가르침을 용납한다. 사데는 겉으로는 살아있으나 실상은 죽었다. 필라델피아는 작지만 신실하다. 라오디게아는 미지근한 신앙으로 책망을 받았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서머나 교회로 다시 우리가 또 돌아가 볼까요? 서머나 교회. 서머나 교회에 대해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첫 번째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이 서머나 교회가요, 여러 고난이 있었다고 합니다. 환난을 받았나 봐요. 그리고 또 몇몇 사람을 옥에 던져서 시험을 받게 될 또 그런 고난이 장차 있다라고 합니다. 그런 고난을 어떻게 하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는 신앙을 위한 고난이 임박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신 말씀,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그렇죠. 이사야서 41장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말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또 한 단어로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이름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임마누엘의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러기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 농장에서 우리 이순열 전도사님이 열심히 예전에 이제 병아리 키우고 닭도 키우고 지금 우리 청계를 먹고 있는데, 우리 양정희 집사님도 아마 같이 일하셔서 알 텐데, 거기에 보면 병아리들이 자기 엄마가 낳은 알이 새끼가 아니에요. 오골개가 품었는데 이제 그냥 일반 닭이에요. 근데 자기 엄마라고 생각하고 졸졸 따라다녀요. 그래서 새끼니까 겁이 없잖아요. 겁이 없다가 다른 닭들, 어미 닭들한테 갔다가 막 쪼여서 엄청 쪼여서 막 맞아요. 그러니까 그다음부터는 막 이렇게 겁먹는데 품었던 오골개, 조그만 하얀 오골개가요. 자기 새끼를 이제, 자기 새끼는 아니죠. 자기가 품었는데 나온 새끼니까 그 새끼를 쪼는 걸 보고 그다음부터 다른 닭들이 가까이 오면 날라서 그대로 막 쪼아요. 막 쪼아요. 그러니까 그다음부터는 새끼가 겁이 없어요. 막 어디든 다 돌아다니고, 예, 다른 닭들이 오면 어미가 쪼을 걸 아니까 막 의기양양해. 그냥 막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막 먹습니다. 그리고 어미는 목숨을 다해 새끼를 지켜요. 두려워하지 말라. 어미가 도와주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 그 고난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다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시험 속에서 충성하라. 시험 속에서 충성하라.
여러분, 충성이라는 것 언제 쓰는 말일까요? <clears throat> 우리 홍인유 장로님은 아까 이제 어디 갔다 왔다고 했는데 연천에 갔다 왔나요? 지난 한 주간 연천에 갔다 오셨다고 했는데 거기서 군 생활을 하신 거죠? 네. 거기서 군대에 있을 때 이제 군인끼리 딱 만나면 인사 말이 뭔가요? 아, 단결. 단결. 저희는 이제 충성 이렇게 했거든요. 충성. 그러니까 충성이란 단어, <clears throat> 단결, 뭐 여러 가지. 그리고 저기 오뚜기 부대인가요? 거기는 뭐 뭐라고 하는 것 같은데. 필승. 아, 필승. 아, 오뚜기 부대 나오셨나요? 아, 아니.
그리고 진짜
네. <laughs> 네.
나온 거야.
그리고 백골 부대는 백골. 아, 방이 나오. 아, 그래요? 네, 죄송합니다.
집에서 그때 아니 아버지가 그래서 갔다 왔어야 되는데 안 갔다 왔어.
독자. 3대 독자. 아, 네.
면제됐어. 사람 수가 많아서.
아, 사람 수가 많아서. 그, 태양의 아들이네요. 태양의 아들. 태양의 아들. 가장 이제. 자, 그래서 충성. 우리가 이 사람에게 충성하겠다. 위에 상급자에게 충성하겠다 해서 인사를 하잖아요. 충성이라는 것은 자기의 모든 것을 바쳐서 지키겠다, 노력하겠다라는 단어입니다. 군인들이 이런 말을 많이 하지만 실은 우리가 또 부모에게 또는 또 상사에게 충성, 로열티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이것은 이제 최선을 다해서 신실하게 생활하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이제 요 계시록 저자 요한계시록 요한을 통해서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환난 가운데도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고난 가운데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누구에게? 하나님께. 하나님의 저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배신하지 말고 배반하지 말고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우리가 충성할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또 주님이 우리에게 신실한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신실하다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믿어주시고 또 우리를 계속해서 돌봐주신다라는 게 신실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죽도록 충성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충성은 오히려 고난 속에 빛을 발합니다. 우리 군인들은 누구를 위해서 충성해야 되나요? 대통령만? 대통령을 지키는 걸까요?
지휘자? 나라를 위해서죠. 나라를 위해서 군인은 서 있는, 대통령만 지키면 <laughs> 물론 이제 대통령이 가장 높은 통수권자죠. 통치권을 갖고 당연히 이제 대통령에게 충성하는데, 대통령이 군인들에게 명령하는 이 목적은 무엇일까요? 나라를 지킵니다. 나라의 제일 중요한 자가 누굴까요? 나라에서. 군인?
국민.
국민이 제일 중요하죠. 나라를 지키라는 것은 국민의 안전과 목숨을 보호하고 지키라는 게 바로 우리 군인의 임무입니다. 또 대통령의 또 임무이기도 하고요. 지난 한 주간 동안 굉장히 혼란스러운 일이 있었습니다. 국민을 지켜야 되는 군인들이 또 국회를 점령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하루속히 이런 일들이 빨리 이제 안정화되고 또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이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누구에게 충성하면 된다고요? 하나님께 충성, 죽도록 충성하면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 가지 세속적인 가치 속에도 우리는 하나님께만 충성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제가 이제 요 한 주간 동안 <clears throat> 우리 부모님께 충성했습니다. 우리 양정 집사님께 충성했는데 이제 열심히 돌봐드렸죠. 어쩔 수 없이 자꾸 이제 늦어지면은 더 악화된다고 하니까 월요일 날 병원에 갔더니 파킨슨이 더 악화되기 전에 진단을 입원해서 하라고 이제 조언을 해줬어요. 이지영이라고 하는 교수님이. 그래서 진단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치료도 늦어지니까 지금 상황 보니까 이게 너무 진행이 눈에 보인다고 뭐 한 2, 3개월이면 아예 못 걸을 수도 있으니까 빨리 진단하고 치료를 당장 받으라고 해서 진단을 이제 한 2, 3일 동안 뭐 1시간마다 이렇게 계속 진단 받으러 간 것 같아요. 이제 앉아있다가 병실에 앉아있다가 1시간 지나면 또 어디 오라고 해서 거기 가서 또 뭐 찍고 찍고 또 전기 검사 받고 또 심리 검사 뭐 다양한 검사들, 또 안구 검사, 눈동자 이제 또 운동 검사 뭐 다양한 검사들을 한 열 몇 가지를 받았어요. 그렇게 받으면서 같이 이제 돌아다니고 또 옆에 같이 있다 보니까 24시간을 같이 있지 않으면 위험하다고 그래서 같이 있었거든요. 근데 잠자리도 불편하고 계속 다니고 또 이제 소변, 뭐 대변 볼 때도 같이 계속 이렇게 도와드려야 되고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쉽지 않구나. 제가 이제 우리 김보경 집사님 부모님 계속 이렇게 모시고 그랬잖아요, 병원에서. 또 우리 서영순 권사님도 7년 동안 병원 생활했잖아요. 아, 정말 막 그분들이 예수님같이 보이는 거예요. 거기에서 있다 보니까. 저는 하루 딱 그날 잤는데 등허리가 백이고 이게 옆에서 양정인 집사님이 자주 이렇게 막 깨더라고요. 소변 마렵다고. 깨고 같이 소변 같이 보러 가고 그러니까 잠도 제대로 잔 것 같지가 않고 또 이번 주가 제일 바쁜 주간인 게 내일이 <laughs> 장로 임직이니까 제가 이번 주에 뭐 이것저것 할 것들이 목록들을 다 정리해서 여기서 해도 막 바쁠 것 같은데 병원에 끌려갔잖아요. 제가 자의로 끌려갔지만 거기서 하다 보니까 진짜 틈만 나면 그 작업을 한 거예요. 뭐 서류들 뭐 작성해서 내야 되는 것도 있고 또 이것저것 뭐 이제 기념품이나 또 기념패, 증서, 주보 만드는 것들이 제일 힘들더라고요. 거기에 순서랑 이런 것들을 해야 되니까. 그거를 진짜 3박 4일, 4박 5일 동안 계속 새벽 5시에 일어나서 기도하고 그 작성하다가 또 양정희 집사님 돌봐주고 또 하다가 또 계속 그러다 보니까 진짜 정신이 없고 왜 하필 이 시간에 이렇게 이 진단을 받으러 가야 되나. 아, 너무 이제 불평 불만이 많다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딱 깨달았어요. 아, 죄송합니다. 아, 네. 눈물이 쏙 들어가네. <laughs> 예, 제가 진짜 죄송합니다. 이게 갱년기인가 봐요. 툭하면 눈물이 나오고 이게 50 넘으니까 이게 갱년기가 와서 눈물이 이렇게 근데 우리 이순열 전도사님 생각하면 눈물이 쏙 가십니다. 네. <laughs> 우리 <laughs> 양정희 집사님도 이제 거기서 이제 소변 보고 막 하다가 막 제대로 이렇게 새벽에는 몽롱한가 봐요. 뭐 소변을 잘 못 보고. 네, 몽롱해요. 그러니까 바지도 내리다 막 소변 지리고 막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이순열 전도사님 생각하라고 이순열 이렇게 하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갑자기 정상으로 돌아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눈물이 쏙 들어갔습니다. 저도. 예. 근데 거기서 이제 제일 바빴던 것 같아요. 요즘 들어서. 제일 바쁜데 왜 이게 겹치게 했을까 생각해 보니까 죽도록 충성하라. 하나님께 충성하는 게 뭐 편할 때 충성하는 거는 그건 누구나 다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상황들을 딱 깨닫고 감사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부모님이니까 또 더 열심히 하라는 그러한 마음으로 또 이제 예수님을 섬긴다 생각하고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우리 교인들 생각들이 너무나 났습니다. 우리 보경 집사님, 또 서영순, 또 송호수 전도사님, 예, 그리고 또 유호인 권사님. 이분들 생각이 너무 나니까 내가 이분들한테 배우는 시간이구나. 그래서 너무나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비록 좀 바쁘고 뭐 피곤하고 그랬지만 너무나 진짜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죽도록 충성하는 것을 배우는, 무엇이 충성인지 진짜 배우는 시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런 자에게 서머나 교회 교인들처럼 하나님께 충성한 자는 무엇을 주신다? 생명의 관을 주신다. 결국 사망의 해를 받지 않고 생명의 관, 생명의 면류관을 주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홍인유 장로님이 내일 임직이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장로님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준비했는데 결국 우리 권사님 되실 분들, 또 우리 서영순, 또 김보경, 또 홍평식 안수집사, 우리 집사님들도 동일한, 아니 저보다 훨씬 훌륭하신 분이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서 죽도록 충성하는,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께 충성하고 또 내 아내에게, 또 남편에게, 그리고 부모님에게, 또 자녀들을 또 사랑하는 마음으로 충성하라라는 말씀으로 이렇게 하나님 주신 말씀이다 생각하고 준비했습니다. 우리 내일 특별히 홍인유 장로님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 죽도록 충성하는 우리 장로님 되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주여 삼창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